사도행전 28장 16절에서 31절입니다. 키워드는 담대하게 거침없이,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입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틀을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이제 사도행전의 마지막 단락까지 왔습니다. 바울이 드디어 로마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16절을 보면 바울은 든든한 동행자들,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누가와 아리스다고입니다. 군인 한 명과 함께 따로 지내도록 했다고 했는데 감옥에 가두지 않고 한 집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히 자유로운 신분은 아니었습니다. 30절에 보듯이 셋집에 머물면서 오는 사람들을 영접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유로이 다닐 수는 없지만 찾아오는 사람들을 얼마든지 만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죄수의 신분으로서는 상당한 호의를 입은 것입니다.
3일 후 바울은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만났습니다. 아마 주요 회당의 장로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우리, 즉 누가와 아리스다고가 초청했을 것입니다. 참고로 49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쫓아냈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절에도 나왔던 내용입니다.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 사이의 갈등이 계속되어 유대인들을 전부 로마에서 내보낸 것입니다. 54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죽게 되면서 유대인들이 돌아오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전후로 바울은 로마서를 써서 로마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오늘 본문의 시점이 60년쯤 되었을 때 로마에는 유대인들이 다시 많아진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이 로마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로마로 온 사도 바울은 이전과 같이 먼저 유대인들 형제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그들을 여전히 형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소개하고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됐는데 로마인이 신문한 결과 죽일 죄목이 없어 석방하려 했었지만 유대인들이 반대하여 자신은 마지못해 가이사에게 상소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자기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었음을 강조합니다. 자신에 대한 왜곡된 소문을 우려하고 우선적으로 자신의 무고를 변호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자신의 신앙에 대해 밝힙니다. 20절을 보면 그는 이스라엘의 소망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망 때문에 쇠사슬에 매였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까지 왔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바울에 대한 나쁜 소문이 아직 로마에까지 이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고 있으므로 바울이 가진 생각에 대해 더 들어보겠다고 했습니다. 언급된 것은 없지만 바울이 기독교임을 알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22절에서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 이파라고 했는데 유대인들에게는 자신들에게서 파생된 한 분파로 여겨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무엇을 주장하는지, 왜 그렇게까지 갈등이 생기는지 한번 들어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날짜를 정하고 바울이 유숙하는 집으로 와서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23절을 보면 많이 왔다고 했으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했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증언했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해 권했습니다. 그동안 전해왔던 것, 바로 복음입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었고 아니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서로 생각이 나뉘자 바울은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하고 했습니다.
이사야 6장 9절 10절을 26절 27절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을 향했고 이방인들은 그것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복음이 거부되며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그들이 믿음으로 나오게 됨을 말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복음에서 배제되지 않으며 사도행전에서는 우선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대상으로 여겨졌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온 이태, 즉 2년을 자기가 머무는 집에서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의 내용을 31절에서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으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은 담대하게 거침없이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자신이 부름받은 로마에 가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이 끝났습니다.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주어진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했는데 온 세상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그곳에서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모든 길이 연결된 그곳으로부터 온 세상을 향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성령님께서 시작하신 복음의 증거가 온 세상을 향해 퍼져나갔습니다. 한 도미노가 넘어지면서 여러 도미노를 넘어뜨리는 것처럼 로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도미노와 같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하신 말씀의 성취이기도 했습니다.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겠다는 말씀대로 바울은 로마에 도착했고 거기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고 시작하신 일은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 없었습니다. 물론 걸림돌도 많았습니다. 박해와 반대와 거절과 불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복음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복음에 대한 유대인들의 거절은 이방인을 향한 선교로 이어졌습니다. 바울에 대한 매임은 그가 전하는 복음을 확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가이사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도 되었습니다. 누가 주님을 막아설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주님의 역사를 멈출 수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의 저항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바울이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박해하며 잔멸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를 꺾으시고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주님을 반대하고 박해하던 중심에 있던 그를 주님의 길로 돌리셨습니다. 교회는 그 주님을 힘입어 살고 그 주님께 부름받아 세상으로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시간들이 쌓인 바울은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비온 뒤 땅이 굳어지듯이 모든 고난은 그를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단단함은 뻔뻔함과 고집스러움이 아니라 주님께 깊이 뿌리내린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반석 위에 놓인 사람이 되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확신 가운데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하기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고 했습니다. 이 말은 너도 당해봐라, 너도 고생 좀 해봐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복음으로 말미암는 부딪힘이 있을 것인데 믿음으로 잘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부딪힐 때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진 모르지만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분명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며 믿음의 길로 가기를 권한 것입니다. 주께서 언제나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믿음의 경험을 가지고 권면하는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언제나 능히 지킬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을 수 없고 누릴 수 없는 놀랍고 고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빛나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비추신 그 빛을 비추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이 주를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추종자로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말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